햄릿과 오셀로의 성공에 이어서 셰익스피어는 왕실 후원극단 킹스맨 극단을 위해서 1605년에 리어왕 발표를 하는데, 여기에는 당시의 정치 상황이 영향을 미쳤습니다. 1603년에 영국왕으로 등극한 제임스 1세는 즉위하자마자 의회를 설득하여 잉글랜드와 스코틀랜드의 합병을 추진합니다. 실제로 제임스 1세는 웨일스, 스코틀랜드, 잉글랜드를 통합하여 엘리자베스 1세의 튜더 왕조를 끝내고 새로운 스튜어트 왕조를 여는 통합왕의 초대 왕이 됩니다. 셰익스피어도 물론 합병을 찬성합니다. 리어왕 첫 장면에서 리어왕은 왕국을 3등분하여 세 딸들에게 나누어 줍니다. 결과적으로 리어왕의 왕국 분할의 계획은 자신의 몰락을 가져오는데, 왕실에서 리어왕 연극을 구경했던 제임스 왕은 자신의 왕국 통합을 지지하는 셰익스피어의 의중을 읽었을 것입니다. 1605년 후반에서 1606년 초반에 집필된 것으로 추정되는 리어 왕은 셰익스피어의 상상력과 표현력이 정점에 이르렀던 시기에 탄생했습니다. 이 작품은 표면적으로 가정비극의 모습을 띠고 있으나 참모습은 단순하지 않으며 크게 두 가지 주제를 극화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자연 앞에선 인간 존재의 본질이고, 다른 하나는 인간을 둘러싼 사회의 모순입니다. 셰익스피어는 이 작품을 통해 자연 앞에서 인간이라는 존재는 다른 존재에 비해 전혀 특별하지 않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마음먹은 대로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두르다 배신당하고 죽어가는 리어의 절규는 역설적으로 자연 앞에서는 인간이나 짐승이나 다를 바 없다는 깨달음을 줍니다. 또 하나의 주제는 사회의 모순과 인위적인 계급 질서에 대한 비판인데, 아이러니하게도 이 주제를 몸소 표현하는 인물 또한 전제왕권을 누렸던 리어입니다. 이 작품이 당시 국왕 제임스 1세 앞에서 공연되었다는 사실은 셰익스피어의 치열한 문제의식을 시사합니다. 리어왕은 자연, 인간, 사회에 대한 우주적 담론을 거침없이 펼쳐 보일 뿐만 아니라 극예술의 문학성도 놓치지 않은 400년 넘도록 읽히고 공연되고 연구되어 온 고전입니다.
셰익스피어의 희곡의 첫 장면은 햄릿의 보초 교대 장면이나 맥베스의 마녀 장면처럼 작품의 분위기를 의미심장하게 드러내며 관객에게 극중 배경을 암시합니다. 연출가들은 종종 공연 시간에 맞추느라 첫 장면을 생략하는 경우가 많은데 셰익스피어의 원작의 묘미를 살리려면 첫 장면의 의미를 충분히 보여줘야 합니다. 리어왕의 첫 장면에서 왕국의 두 가신 글로스터와 켄트는 리어왕이 이미 첫째와 둘째 딸에게 돌아갈 땅을 한치의 차이도 없이 균등하게 나눈 사실을 확인합니다. 이로써 리어왕은 자신을 가장 사랑하는 딸에게 더 넓은 영토를 주겠다는 제안의 의미를 정확하게 파악하게 해줍니다. 리어왕은 세 공주에게 공정하게 경쟁을 시키는 것 같지만 실제로 두 딸에게 나누어줄 땅은 이미 똑같이 나누어 놓고 경쟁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셰익스피어는 리어왕의 행적을 통하여 왕국의 통합을 지지할 뿐만 아니라 무모한 리어왕의 행적을 비판하고 전쟁 문제의 아집과 독선을 비판합니다. 리어왕은 여생을 홀가분하게 보내고 싶어서 국사를 젊은 세대에게 넘기고 자신은 가신들을 거느리고 딸들의 영지를 방문하며 보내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리어왕의 구상은 단 하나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셰익스피어는 리어왕에서 궁중 광대를 등장시켜서 리어왕을 조롱합니다. 전통적으로 광대의 위치는 절대자 앞에서도 마음 놓고 비판을 할 수 있는 지위를 가집니다. 광대는 금기도 마음 놓고 깰 수 있으며 지켜야 할 의무사항도 없이 느낀 대로 생각한 대로 떠들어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광대의 존재는 바로 금기를 깨므로써 다른 사람들에게 광대가 무엇인지 선명하게 드러내는 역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금기를 선명하게 드러내는 통치의 기술로 쓰이는 광대는 도처에서 진실을 말합니다. 셰익스피어는 리어왕에서 그가 지금까지 드러낸 모든 주제를 다 동원합니다. 한 작품에 담을 수 없을 만큼 다양한 주제가 장면마다 달리 표출됩니다. 거의 모든 주제가 통합된 듯 보입니다. 사랑, 가족의 문제, 도덕성, 왕권, 배은망덕, 신념, 정의, 불륜, 배신, 고문, 진실, 충정, 도피, 변장, 은둔, 전쟁, 포로, 모함, 반목, 희생, 복수 등등 이루어 말할 수 없을 만큼 많은 주제들이 넘쳐납니다.
이러한 주제를 다루다 보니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게 됩니다. 악인은 악인대로 죽고 선한 사람은 선한 대로 억울하게 죽습니다. 리어왕은 자신의 세 딸들에게 자신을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말하게 합니다. 그리고 그 사랑의 크기에 따라 물려받게 될 영토의 크기가 정해질 것이라고 말합니다. 첫째와 둘째는 입에 침이 마르도록 아버지에 대한 사랑과 존경을 외쳐 흡족하게 합니다. 하지만 이를 지켜보던 셋째는 언니들의 가식적인 말과 행동에 따를 수 없었습니다. 불행히도 저는 제 마음을 제 입으로 말할 수 없습니다. 저는 자식된 도리로 폐하를 사랑합니다. 그것뿐입니다. 막내딸의 대답에 놀란 리어는 아무 말도 없으면 얻는 것도 없다 라고 엄포를 놓으며 셋째를 다그칩니다. 그러나 셋째가 끝내 마음을 바꾸지 않자 분노한 리어 왕은 그녀를 무일푼으로 성에서 쫓아냅니다. 그렇게 리어 왕의 비극은 시작됩니다. 자만에 빠진 리어 왕은 거짓된 두 딸의 가식적인 말에 현혹되어 자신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자식을 내치게 되는 것입니다. 에드먼드는 새로운 귀족이 되려고 몸부림칩니다. 그가 서자라는 것이 그에게는 최고의 원동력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에드먼드는 자신의 권력욕을 위해서 에드거를 몰아내고 자신의 아버지의 눈을 뽑아버립니다. 셰익스피어가 극을 썼던 시기는 르네상스 시기로 문화의 발전이 눈부셨지만 권력의 이동이 있던 시기였습니다. 자본을 가지고 있던 신흥 귀족들이 기존의 봉건 질서를 무너뜨린 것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에드먼드는 르네상스 시기의 신흥 귀족을 대표하는 인물입니다. 그는 자신의 지위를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군대를 장악하고 두려운 존재가 되려고 마음먹었던 사람입니다.